어, 지성과 아름다움을 겸비한 노년을 가지고 싶고요. 그래서 꿈을 먹는 그런 노년을 준비하고 싶은 김건희입니다.
코리아란 어떤 대회인가요?
음, 미즈실버코리아는 어, 아름다운 노후를 꿈꾸는 어, 노, 어, 미즈 실버들에게 꿈과 희망과 도전 정신을 주는 그런 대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미즈실버 코리아를 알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되세요?
어, 저는 음, 나이 먹은 그냥 할머니로 남아있고 싶지가 않아서 어, 우연찮게 스타메이킹 센터라는 이 서울 이 곳을 알게 되어서 여기에서 시니어 모델 전문 강사 과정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미즈 실버 대회가 이렇게 멋진 대회가 있던, 꿈과 희망을 주는 멋진 대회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래서 아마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강사를 통해서 알게 되셨는데, 그럼 미즈실버코리아 대회에서 여사님이 목표하시는 바가 있으실까요?
당연히 한다면 일 등이 되고 싶습니다.
<laughs> 좋죠. 그러면은 일 등, 그럼 일 등의 의미를 두고 출전을 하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어, 되면은 최고가 되고 싶습니다.
음.
이왕 하는 거면 멋진 최고가 되어서 제 꿈을 펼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럼 미즈실버코리아 대회에서 본선 진출자가 됐을 경우에 이 대회를 위해 어떤 노력과 준비를 하실 거예요?
어, 어, 이, 제가 알기로 이천이 년부터 미즈실버 대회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진행되어 왔는 큰 대회인 만큼 그 대회, 대회의 격에 맞는, 어, 그런 출전자가 되기 위해서, 어, 마음과 몸과 행동에 대해서, 어, 대회에 나갔을 때 조금도 손색이 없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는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미즈실버 코리아가 된다면 추후 어떤 활동을 하고 싶으세요?
음, 미즈실버 코리아로서 격에 맞는, 어, 행사라든지 각종 봉사활동, 어, 재능 기부를 할 수 있는 곳이면, 어, 그렇게 봉사도 하면서, 어, 미즈실버 코리아에 대한 이미지를 좀 극대화시키고 싶습니다.
아.
제가 그만한 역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노력하겠습니다.
네. 만약에 수상을 하지 못한다면
음.
어, 수상을 하지 못한데도 저에겐 이게 굉장히 큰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큰 대회에 나가서 많은 분들과 어, 많은 행, 어, 각, 음, 많은 분들과 교류하면서 그 행사 자체를 진행해 왔다는 게 어, 큰 기대치를 가지고 제가 그만큼 더 성장했을 거라고 제 내면적으로 많이 다져졌을 거라 생각하고 그냥 만족하겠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수상하게 되신다고 했을 때 그때의 기분과 그리고 어떠한 활동을 하기를 소망하시는지 짧게 말씀해 주세요.
네. 음, 네, 수상이 되면 아마 저는 꿈을 먹고 살고 싶거든요. 그 제 꿈이 이루어졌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고, 어, 수상하고 나면.